차장님도 여기 앉아봐요.
안녕하세요. 차트를 달리는 한투잇 진행을 맡은 안경누나 김수연입니다. 자, 오늘 차트를 달리는 한투잇 주제는요. 국내 최고의 증권사 개발자는 무슨 일을 할까인데요. 한국투자증권의 입사를 꿈꾸는 분들이라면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보다 잘 해결해 주실 두 분을 모셨거든요. 한국투자증권 IT본부 실무 담당자 두 분 소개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IT본부 트레이딩 개발부의 이준용 대리입니다.
IT본부 비즈개발 1부 사원 이정현입니다.
본격적으로 한국투자증권 IT본부에 관한 궁금증 랭킹 순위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증권사 IT에서 구체적으로 하는 일입니다. 본부의 구성을 보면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이해가 수월할 것 같은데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IT본부는 트레이딩 개발부, IT 전략부, 비즈개발 1, 2부, 그리고 IT 인프라 부서로 총 5개 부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트레이딩 개발부에서는 증권 업무의 핵심인 매매 업무와 모바일 앱을 개발하고 있어요. IT 전략부에서는 IT 기획, 해외 현지 법인 지원 업무 등을 담당하고, 비즈개발 1, 2부에서는 증권 업무의 프런트부터 백 오피스까지 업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프라부는 서버, 네트워크, DB 등 IT 시스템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직접 이 시스템을 좀 개발하기도 하는 건가요?
네, 저희 이제 직원들이 내부 시스템부터 모바일 앱, 그리고 개발 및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저희가 생각하는 뭐 네이버, 판교에 계신 분들, 카카오 이런 분들을 많이 떠오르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개발자라 그러면.
당연하죠.
어떻게 다른 거예요?
네이버나 카카오는 IT가 수익 모델이라면 저희는 증권사의 수익을 지원하는 부서로서 관리부서, 영업부서에 필요한 시스템을 개발해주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증권사다 보니까 대부분의 컴퓨터를 전공한 저희들에게는 이제 금융업을 또 한번 배울 수 있다는 점이 이런 좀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혹시 이제 한국투자증권에서의 뭐 장점이라고 할까요? 뭐 차이점이 좀 있을까요?
증권사 IT를 한다는 전문성을 인정받는 게 되게 큰 메리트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연봉이 조금 높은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IT 회사나 다른 회사와 비교했을 때는 저희가 조금 더 높게 받는 것 같습니다.
오, 진짜요? 다음 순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위는 IT 부서의 하루 일과입니다. IT 부서라고 하면 정말 하루 종일 사무실에서 하루 종일 일만 하고 집에도 못 가고, 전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아, 전혀 아니에요.
그러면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우선 저희는 출근 시간이 조금 일러요. 8시인데 어쩔 수 없어요. 9시에 증권시장이 시작하기 때문에 전날 있었던 전산에 대해서 점검도 하고 오늘 이제 시스템에 대해서 점검도 해야 되기 때문에 8시까지 출근을 하고 있고요.
<laughs> 아,
그래도 퇴근이 빠릅니다.
퇴근은 또 빨라요?
퇴근은 5시에 하고 있습니다.
오, 5시면.
저도 이제 5시에 퇴근하면은 바로 이제 필라테스부터 가서 운동 있는 삶을 즐기고 있습니다.
어머. 어떻게 일하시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우리 대리님 자리 좀 보여주세요.
이게 제 자리인데요.
아, 잠깐만.
너무 치운 것 같은데?
평소에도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제가 알던 대리님의 자리랑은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다르죠? <laughs> 모니터가 상당히 많네요.
저희가 망분리가 돼 있기 때문에 개발하는 PC, 운영하는 PC, 인터넷을 사용하는 PC가 다 따로따로 사용하고 있어서 개발자들이 PC가 좀 많아요.
또 일을 열심히 하는 건 알겠는데 밥심 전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저도요.
어떻게 점심시간을 또 보내시나요?
전 맛집 매니아라서 맛집 다니기 바쁩니다.
아, 여의도가 워낙 회사가 많아서 <laughs> 줄만 서는데 막 30분 걸리는 거 아니에요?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11시로 이제 점심시간이 변경되면서 줄을 서지 않고 있습니다.
와, 굉장히 유연하게 또 건강을 생각해서 어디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집을 제일 좋아합니다.
아,
콩국수가 진짜 맛있습니다.
광고 아닙니다.
네, PPL 아닙니다.
광고는 아니고 바로 업무에 들어가기가 약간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점심 먹고 6층 야외 정원에서, 네,
네. 야외 정원도 있어요?
저희가 이제 6층도 있는데 덥잖아요.
네.
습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10층에서 이제 선배들과 동기들과 커피 한 잔 즐기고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휴게 공간도 두 군데로 나뉘어서 취향에 맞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좀 있네요. 오후에는 그러면 어떤 업무를 또 하나요?
저희는 개발 업무와 운영 업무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회의, 문서 작성 등 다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특별한 회의 방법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요. 저희가 되게 수평적인 회의를 지향하면서 10번째 사람이라는 특별한 방법을 도입했어요. 단 한 명 지정된 10번째 사람이 반대 의견을 내면서 다양한 의견을 도출하고 단점을 보완하는 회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발자의 느낌보다는 일반 회사원 같은데요?
저희도 당연히 코딩을 합니다. 흔히 드라마 보면 상상하는 개발자의 이미지는 있겠지만 대학생 때랑 별로 다르지 않게 컨트롤 CV도 많이 하고 <laughs> 더 중요한 건 컨트롤 S, 저장을 잘못하면 일을 하나하나입니다.
아, 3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부서에서 쓰는 언어와 시스템 환경입니다. 아니, 부서별로 언어가 달라요? 영어를 쓰세요?
한국어를 쓰는데요.
<laughs>
부서마다 다른 건 아니고요. 담당 업무마다 사용되는 이제 환경이나 그런 언어들이 다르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 어떤 언어들이 좀 사용되고 있는지.
C 언어, 자바 언어, 다양한 언어가 있는데요. 전 요즘에 새로운 플랫폼을 개발하기 시작해가지고 파이썬 언어를 안 해봤는데 새로 공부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IT를 계속 일한다면은 지속적인 코딩 공부는 필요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부서 전체 분들이 다 컴퓨터 공학과인 거예요?
아니요, 절대 아니죠.
신입 동기들 중에서도 저는 컴퓨터 공학과지만 제 동기들은 이제 컴퓨터 공학이 아닌 동기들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충분히 지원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제 IT 개발자라고 해서 혼자 일하는 게 아니라 타 팀과의 협업도 있고 이제 현업들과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이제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본인의 소통 능력 10점 만점에 몇 점?
8점?
8점? 높게 주시는데?
전 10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너무 방송용이다. 그럼 대리님은 어때요?
11점?
아니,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다음 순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투의 차트 2위는 바로 본부 문화입니다. 어떤가요? 한투의 워라벨.
물론 바쁠 때도 있겠지만 여유로울 때는 퇴근 5분 전부터 퇴근 준비해서 나가는 친구들도 있고요.
네.
나갈 때마다 쳐다보시더니 마음속에 담아두시고 계신 것 같네요.
여기 10분 전 아니죠? 맞나 봐. <laughs> 숨겨드릴게요. 네. 회식 자리 때문에 취준생분들이 아, 나는 술을 못 마시는데 술 마시는 연습을 해야 되나 막 이런 고민 진짜 많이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IT본부 스트레스 많아서 막 회식 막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사실 알스예요. 회사 들어오기 전부터 스트레스를 받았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금융업이고 선입견이 있기 때문에.
그쵸, 그쵸.
근데 강요하는 건 전혀 없고 회식 자체도 요즘에 또 코로나 때문에 아예 없습니다.
아, 회식이 없구나. 좀 막 불만이세요?
저는 회식을 조금 좋아하는데
<laughs> 아, 그렇구나. 그래요. 회식은 빠져도 돼. 그래도 휴가는 적당히 써야지. 약간 이런 식으로 또 가는 거 아닌가요?
제가 올해 연초에 코로나 터지기 전에 휴가를 쓰고 10일 동안 스페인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네. 나이스 타이밍인데?
제가 스페인 문 닫고 들어왔는데 많은 친구들이 유럽 여행이든 휴가를 내서 개인 여행들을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자랑할 만한 문화가 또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회사가 직원에게 해줄 수 있는 복지라고 생각하면은 교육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래도 IT는 새로운 플랫폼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새로운 기술이 나오는데 평일에 외부로 업무 시간에 교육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와, 업무 시간에.
업무 시간에 좋은 분을 섭외를 해주셔서.
어머. 진짜 중요한 게 너의 성장이 회사의 성장이야 이렇게 받아들여주면 서로 개발도 되고 얼마나 좋아요. 그럼 대망의 1위는 무엇일까요? 증권 IT 개발자가 되기 위한 팁입니다. 증권 IT 개발자가 되기 위한 팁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query 작성 능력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대량의 데이터를 다룰 때에는 얼마나 효율적으로 query를 작성하느냐에 따라서 시스템에 많은 차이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증권 IT에 지원하는 지원자인 이상 증권업에 대해 좀 더 관심을 갖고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좀 더 적응이 쉽긴 하겠네요.
저는 잘 준비를 못했던 부분이 있어서 와서 좀 적응하는데 힘들었었는데 요즘 또 동학개미 운동이다 뭐다 하면서 이제 증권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관심을 많이 갖고 준비해 주시면 IT더라도 와서 편하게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꿀팁이다.
두 분 오늘 어떠셨나요?
입사를 꿈꾸는 이제 취준생들에게는 이런 영상 하나하나가 굉장히 소중할 것 같은데 주저하지 말고 도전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조금은 아쉬워요.
왜요?
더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 영상이 10분 안에 끝나야 된다는 게 조금은 아쉽기도 하고, 만약에 들어오시게 된다면 제가 여의도 맛집은 꽉 잡고 있으니까 맛있는 거 같이 먹으면서 많은 얘기를.
소통이 가장 중요합니다. 프로그램에는 1%의 오류도 허용할 수 없으니까요.
시스템에 대한 이해입니다. 여러 시스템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자신감 아닐까요?
다 잘해야 될걸요?
개발자는 팔방미인입니다. 여러 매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이죠.
개발자는 물음표이다. 항상 궁금해야 하니까.
개발자는 스펀지다. 다 흡수해야 되니까. 어서 오십시오.
여의도에서 점심 한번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도전하십시오.